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고 길을 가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의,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의 목숨을 바치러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복음은 아주 인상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고 계시는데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이렇게 예수님께 청합니다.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스승님의 왼쪽에 내 아들들이 앉게 해 주십시오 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는 지금 예수님께 무엇을 바라고 있는 거죠? 일 번, 내 아들들의 출세. 이 번, 예수님과 함께 목숨을 바치고 순교하는 것. 몇 번입니까?
일 번.
예. 대부분의 모든 신앙인들의 어머니들의 기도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바치면서 그 섬김을 예수님이 분명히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우리를 섬기러 왔다고. 그리고 우리를 그 섬기는 방법이 뭐냐? 당신 목숨 내어놓겠다고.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섬김이 어디에서 이루어질까요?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미사 시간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 미사 전에 고해성사 받잖아요. 그죠? 죄의 용서를 위한 고해소에서, 또 어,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 안에서 예수님은 당신 목숨을 내어놓는 섬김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 섬김의 목표가 뭐냐면요, 바로 당신의 목숨을 바치고 그 목숨값으로 하느님이 나를 용서하게 해주시고, 그 목숨값으로 하느님이 나를 치유하게 만들어주시고, 그 목숨값으로 하느님이 나를 하느님 나라로 인도하게 해주시는 것. 이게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섬기기 위해서 목숨을 바치시는 분이십니다. 그 바치시는 분 앞에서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무엇을 원하느냐? 내 자녀가 그 예수님의 섬김을 잘 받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출세하는 것을 원합니다. 높아지는 것을 원합니다. 부유해지는 것을 원합니다. 그 예수님의 섬김이 내 자녀들에게도 잘 이루어져서 내 자녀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느님께 치유를 받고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지 않아요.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어머니들이 출세하고 부유해지고 좋은 직장 갖고 건강하고, 예. 이게 다 그 안에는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섬겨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섬겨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의 섬김이 뭐죠? 복음을 보세요. 병자들에게 손을 얹어주시는 거. 그죠? 죄인에게 나도 너를 용서하겠다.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 그 용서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 또 뭐죠? 마귀 들린 이들에게, 악에 지배받고 있는 애들, 사람들에게 예, 악을 내쫓아 주시는 거. 자, 이런 게 예수님의 섬김이에요. 그러니까 높아지고, 예, 좋은 직장 갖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예, 부자 되고, 여기에는 예수님이 섬겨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믿음을 갖고 있는 어머니들이 그런 것들을 청하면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런 어머니가 되십시오. 하느님 나라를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아버지가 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예수님이 섬길 수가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국민학교 중퇴하신 분이세요. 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니가 참 창피했었습니다. 저는 국민학교 때 엄마랑 같이 숙제 한번 해보지도 못했어요. 숙제 한 번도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엄마를 갖고 있는 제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엄마랑 같이 숙제해봤다. 엄마가 알려줬다.
근데 제 어머니는 저에게 제 손에 묵주가 들리게 만들어 주셨고 미사 한 번 빠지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 번은 신학생 때 저녁 미사가 있어갖고 오전 내내 자고 있으니까 어머니가 장사 준비하다가 제가 갑자기 식당에서 이제 저희 집은 지하가 식당이고 그 가정집은 삼 층, 삼 층입니다. 거기서 뭐 가지러 올라왔다가 아들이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계속 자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성수를 막 얼굴에다 막 뿌리면서 잔마귀야 물러가라 막 이러는 거예요. 예. 하느님을 항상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느님을 바라보는 법을. 저희 아버지도 마찬가지죠. 미사 안 갔다가는 이거는 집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하느님을 얻게 되었고 제가 사제직으로 걸어갈 수 있었겠죠. 저는 제 부모님한테 가장 소중한 것을 물려받은 사람입니다. 하느님이 죽을 때까지 저를 섬길 수 있게, 제가 죽는 그날까지 저에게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실 수 있게, 그 말씀으로 저를 치유해주고, 그 말씀으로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 말씀으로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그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정말로 하느님 나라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있다면 지금부터 내 자녀가 출세하고 내 자녀가 높아지고 내 자녀가 부유해지고 이런 기도는 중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녀가 다시 제단 앞으로 오고, 내 자녀가 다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내 자녀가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 갖게 되고, 이런 기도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성당에 올 때마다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으시겠죠. 성당에 올 때마다. 그럴 때마다 건강, 건강이요 예수님, 좋은 직장이요 예수님, 결혼하는 거요 예수님, 출세하는 거요 예수님, 부유해지는 거요 예수님. 그게 아니라 내 자녀의 손에 묵주가 들릴 수 있도록, 내 자녀의 손이 기도하기 위해서 손이 이마로 올라갈 수 있도록, 내 자녀의 발걸음이 하느님께로 다가오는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어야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고 오늘 복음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섬길 수 있게, 또 내 자녀들을 섬길 수 있게 우리가 하느님과 만나는 시간 안에서 정말로 하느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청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인이 되는 것이 예수님이 나를 섬길 수 있는 방법이죠. 하느님께서 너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나에게 해주시는 것, 하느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게 해주시는 것, 하느님께서 너를 절대로 잊지 않는다는 것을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게 해주시는 것, 하느님께서 너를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섬길 수 있게 우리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주님의 그 은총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는 예수님이 나를 섬길 수 있는 하루, 그리고 또 내가 내 자녀들도 예수님의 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정말로 필요한 것을 예수님께 청할 수, 청할 줄 아는 부모가 되는 하루, 오늘 하루를 그렇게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이 있다고 믿고 있다면, 하느님 나라가 정말로 있다고 믿고 있다면, 내가 정말로 하느님께 또 예수님께 무엇을 청해야 되는지 그것도 명확해질 겁니다. 내 영혼이 하느님 나라를 좀 더 바라보고 정말로 필요한 것을 주님께 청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요, 요즘도 그립습니다. 요즘 사순시기 시작돼서 교우들하고 아침 일곱 시마다 성체조배하고 있잖아요. 신학생 때 어머니랑 함께 했던 성체조배가 요즘은 참 많이 그리운 것 같아요. 새벽 다섯 시에 같이 운전하고 성당까지 가서 성당에 앉아서 어머니와 저와 같이 앉아서 같이 했던 그 성물도 그게 참 그립네요. 근데 사제로 살면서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엄마랑 함께 했던 그 성물도가, 아, 성물도도 그렇고요. 그 성체조배가 습관이 돼버리게 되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성체 앞에 앉는 그 습관을 어머니한테 배웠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이런 얘기해서 또 제 강론을 듣고 마음속으로 아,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망했습니다. 제 아들 딸들은 냉담하고 있습니다. 주님 완전히 망했네요. 아, 오늘 불편한 하루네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죠? 우리들의 기도가 구원을 갈망하는 기도가 되면 하느님께서 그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부족할 것 같으면 우리, 우리들의 어머니 누구죠? 교회의 어머니 누구죠? 성모님한테 지금 믿음을 갖고 있지 않는 내 자녀들을 좀 봉헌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성모님께 자기를 바치는 기도 있잖아요. 그죠? 예. 저 제가 국민학교 때 처음으로 부모님한테 나 신부님 되고 싶다고 하자마자 그날 저녁 기도 때 아직도 기억나요. 저희 부모님이 저 성모상 앞에 앉혀놓고 저녁 기도 끝난 다음에 성모님께 자기를 봉헌하는 기도에다가 제 이름을 넣, 넣으셔가지고 기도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좀 오늘 자녀들 위해서 그렇게 한번 성모님께 봉헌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그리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난 여러분들 죄책감 느끼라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오늘 말씀이 이래서 얘기한 거니까 나 미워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어, 하느님께 또 예수님께 어, 그분께서 목숨까지 바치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한 그분의 섬김을 잘 받아보는 하루, 또 나의 자녀들도 그 예수님의 섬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느님께 도움을 청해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아멘. 제가 아까 흥분해가지고 오늘 숙제를 안 준 것 같아요. 그죠? 아닌가요? 숙제 줬어요?
아니요.
안 줬죠? 자, 오늘 숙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예수님이 나를 섬길 수 있게 해주는 하루를 보내기, 이게 숙제예요. 그래서 성체조배를 해보셔도 좋고 십자가 얘기를 해도 좋고, 예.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기, 예, 그게 오늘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나를 섬길 수 있도록, 예, 성호경 그을 때마다 그 생각하세요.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나를 살리기 위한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이 지금부터 나에게 시작된다. 그렇게 딱 생각하면서 성호경 그으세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저도 이제 나이를 먹었나 봐요. 숙제 주는 것도 깜빡깜빡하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소리해서 미안합니다.